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적 다섯 시입니다. 다섯 시에 위치하고 있는 저그의 이도윤 선수. 자, 그리고 한 시에 위치하고 있는 어, 프로토스 정승수 선수입니다. 자, 서킷 브레이커 세로 방향에 위치하고 있는 양 선수이고요. 자, 정승수 선수는 전 경기에서 한번 어, 저글링 올인에 한번 맞았죠. 유리했던 경기를 잠깐의 판단 실수로 어, 그르쳤기 때문에 이번에는 방금 전과 같은 실수를 하면 안 되겠고요. 이도윤 선수도 방금 전 경기를 어, 물론 따내긴 했습니다만은 좀 위험했어요. 생각하는 만큼 본인이 어떻게 생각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마구 뭐 깔끔한 경기 자체는 아니었다라는 것을 어, 알 필요가 있고, 본인도 어, 더욱더 깔끔하게 어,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생각을 하고 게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십일 앞마당을 선택을 했어요. 자, 보통이면은 구 풀, 아니, 구 게이트면은, 어, 구 게이트 대 십일 앞이면은 십일 앞이 그래도 좋아요. 질럿이 도착, 도착했을 때, 어, 저글링이 충분히 나와서 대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괜찮다라고는 하는데, 어, 서킷의 이 세로 방향은 워낙 가깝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느끼는, 어, 구 게이트 질럿 러쉬보다 훨씬 더 압박을 강하게 받을 수 있는 그런 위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이게 아직까지 올라오는 overlord의 모습을 못 봤어요. 시야에 지금 안 들켰습니다. 야, 정말 절묘하게 지금 overlord가 잘 살아있고요. 질럿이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질럿이 지금 내려가고 있고요. 자, 성, 아니, spawning pool이 아직까지 완성이 되려면 좀 멀었기 때문에, 어, 저글링이 나오려면 시간 멀었고, 충분히 컨트롤만 잘하게 되면은, 어, 드론 하나 정도 따내고 시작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앞마당까지 준비해주고 있고요. 자, 적 드론으로 이거는 일단 미네랄 멀티 먹으러, 예, 지금 가는 그런 드론이네요. 자, 질럿 또 내려가고 있고요. 자, 저글링은 찍혔습니다.
자, 드론 하나. 아우, 야, 드론 잘 뺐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 probe와 함께 지금 zealot으로 지금 잡아보려 했던 건데, 아, 저글링이 저, zealot을 지금 너무 잘 때렸어요. 지-, zealot이 첫 probe, 정찰 probe를 너무 잘 잡아냈고요. 자, 투질럿까지 왔습니다. 자, 이 킬. 어, 싸워도 돼요, zealot이. 이렇게 zealot, 와, 피 없는 zealot, 아, 피 없는 저글링을 너무 잘 잘라냈고, 자, 두 번째 zealot이 은근, 어, 이득을 봅니다. 어, 사 킬까지. zealot 두 기가 저글링을 총 여섯 기를 지금 잡아낸 모습이었고요. 아직까지 캐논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수비적으로 풀, 해야 돼요. 수비적으로. 자, 저글링 하나가 지금 들어가는 모습. 두 개까지 들어가고요. 앞마당 넥서스 완성. 자, 정승수 선수 지금 저글링이 들어가면서 살짝 지금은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총 삼 저글링이 들어왔어요. 자, 그리고 드론이 지금 놀고 있는 모습. 자, zealot 하나만 지금 저글링에 붙여놓고 앞마당을 수비를 하러 가고 있는, 어, zealot들이고, 자, 드론이 계속 놀아요. 빨리빨리 드론, 드론을 미네랄에 붙여줘야 되겠고요. 아, 하늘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여기서 정승수 선수도, 어, probe를 앞마당을 좀 보내줄 필요가 있습니다. 예, 초반 상황에는 앞마당에, 아니, 본진에 딱 미네랄 하나당 probe 하나씩 남겨놓고 나머지는 앞마당에 probe를 붙여줄 필요가 있는데, 살짝살짝 렉이 걸리네요. 렉이 걸리네요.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 야, 그래도 저글링 세기가 컨트롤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정승수 선수도 지금 저글링에 당할 수만은 없다. 어, zealot이 지금 한번 내려가고 있는데, 자, 추가적인 larva, 저 에그에서 저글링이 나와야 되고요. 본진에 저글링이 있으면 저글링 네 개나 있어요, 본진에. 게다가 지금 hydralisk den도 지금 완성됐고요. 지금 zealot이 올라가서 할 수 있는 플레이는, 해야 되는 플레이는 저 hydra den을 봐야 돼요. hydralisk den을 봐야 됩니다. hydralisk den을 봐야 돼요. 아, 아직까지 시야에는 안 보이고 있고요. 자, 아직까지 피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아, hydra den을 봤어요. hydra가 hydra를 선택을 했구나. 덕분에 난입된 zealot 덕분에, 어, 본진에 들어왔던 저글링을 잡아낼 수 있었던 정승수 선수입니다. 나름 상황 깔끔하게 만들어 놨어요.
그렇다면 이제부터입니다. 자, 오는 히드라를 깔끔하게 막아낸 다음에 어, 게이트를 늘려가지고 어, 바로 역으로 어, 공격을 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내야 하는 지금 정승수 선수의 상황이고, 자, 이도윤 선수는 overlord를 좀 많이 많이 뚫어줄 필요 있어요, 지금. 자, 여기 에그에서 나오는 병력이 자, overlord고요. 자, 그러면서 hatchery를 늘려주네요. 어, 사 hatchery 지금 지어주고 있고요. 자, 육 캐논까지 지어주고 있습니다. 조금 과하다면 과할 수 있는 정도의 어, 수비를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아, 전 경기는, 첫 번째 경기는 너무, 아, 오 판 삼 선입니다. 오 판 삼 선이에요. 자, 첫 번째 경기는 너무 캐논을 안 짓다가 저글링의 경기가 끝이 났던 정승수 선, 정승수 선수였는데, 이번에는 너무 과하게 캐논을 지었어요. 자, 밑에 캐논은 지금 취소해야 됩니다. 정면을 보고, 자, 히드라가 많이 없네, 압박이 별로 안 되네 싶으면은 캐논을 지금은 취소해도 돼요. 자, 그러나 아이고, 캐논을 완성을 시켰네요. 자, 그리고 corsair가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맵은 투혼, 서킷, 그리고 폴리포이드, 링잉블룸, 그리고 샤크로스 템플입니다. 자, corsair가 상대방의 본진 그리고 앞마당을 쭉 훑어서 한번 보고 있는 현재 상황이 되겠고요. 자, 오 hatchery 그리고 챔버까지 늘려주고 있는 모습이 되겠죠. 앞마당 가스까지 올려주고 있는 정승수 선수 사 게이트웨이까지 올라갑니다. Templar Archive, 추가적인 게이트까지. Lair. 자, two chamber를 빨리 올렸어요. 그 말인즉 히드라를 조금 적극적으로 쓰겠다라는 말이 될 수 있습니다. hatchery보다, 그러니까 양보다 히드라 하나하나의 질을 조금 높여주겠다 라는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부유한 플레이가 아닐 수 있다는 거죠. 자, 육 게이트. 자, 현재 프로토스 병력은 공일업이 되어 있습니다. 공일업이 되어 있고요. 자, 인구수가 조금 막히는 모습이에요. 어, 자, 인구수 지금 많이 막혔어요. 지금 게이트에서 병력이 찍히고 있다고 한들, 자, 추가적으로 probe 같은 걸 지금 전혀 찍을 수가 없는 상태고요. 그 때문에 지금 적어도 인구수를 따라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적어도 지금 인구수가 똑같이 막혔어요, 지금. <laughs> 자, 양 선수가 다 지금 인구수가 막힌 상황. 이제 뚫린 저그. 덕분에 인구수가 역전됐죠. 자, 프로토스보다 지금 현재 저그 인구수가 지금 많은 상황.
자, 다, 다크템플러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포지에서는 업그레이드가 돌아가지 않고 있는 현재 상황이 되겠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둘 다 시계 바뀌었어요, 그냥. <laughs> 자, 칠 게이트 올려주고 있고, 자, 포지에서 드디어 업그레이드 돌아가고 있고요. 자, 여기서 어, 구칠삼이었습니다. 선게이트였고 십일 압을 선택을 했던 저그였고요. 어, 구칠삼을 통해서 좀 피해를 주려고 했으나 히드라를 많이 뽑지도 않았어요. 예. 뽑지 않은 상태에서 게이트 포지도 깨지 못한 상황 속에서 경기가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프로토스는 캐논을 많이 지었고요. 자, 히드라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약간은 공방 일업 타이밍을 한번 저그가 노려주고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는 게 보이거든요. 자, overlord 속업되고요. 곧 있으면 될 것 같고, 본진에 지금 히드라 두 개가 지금 놀고 있습니다. 이런 거 하나하나 끌고 가야 돼요, 다. 반면에 프로토스 정승수 선수는, 자, dragoon 지금 코어에서 사업, 그, 코어에서 그 업그레이드가 돌아가는 모습이 지금 안 보여요. 자, 그 말인 즉, 자, 팔 게이트, 구 게이트, 질템으로, 어, zealot high templar로, 어, 저그의 병력을 조금 줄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zealot templar로 저그의 히드라를 막아야 되는 겁니다. 자, corsair로 지금은 추가적인 멀티가 없이 오 해처리에서 병력을 지금 찍고 있다라는 것을 봤는데, 자, 지금 나간다라는 것은 약간은 뭐 아니면 도라는, 어, 생각이 듭니다. 이게, 그렇죠. 소수 하이템플러가 나가서 하이템플러를, 아니, 소수 히드라가 나가서 이렇게 하이템플러를 잘라주고, 그 다음에 이 무지막지한 이 많은 양의 히드라가 한 번에 덮쳐버리게 되면은 zealot으로는 아, 저 히드라를 감당 못하거든요. 지금 하이템플러 하나 남았어요. 하나. 자, 스톰 한 번 있는데 스톰 써야죠. 쓰고 죽어야죠, 죽으려면. 아, 스톰도 못 쓰고 죽었고, 아, 이러면은 zealot으로 하이, 이 히드라한테 상대가 안 되죠. 자, 돌아오는 지금 다크템플러도 깔끔하게 지금 막아내고 있는 이도윤 선수고, 인구수가 역전돼, 인구수가 저그가 더 많아요. 하이템플러가 없고요. 자, 공방 일업 됐죠. 공방 일업 됐, 이겁니다. 이도윤 선수는 공방 일업을 노렸던 거예요. 그런데 프로토스가 오히려 한방 나와주니까 아싸 가오리, 어, 이거다. 어? 먹잇감을 놓치지 않고 히드라가 하이템플러를 너무 잘 끊어줬고, 결국에는 이 히드라를 지금 막기가 너무 힘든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그 와중에 지금 다크템플러가 미네랄 멀티 지금 썰고 있고요. 프로토스도 지금 공방 일 업이 되었는데, 자, 결과는 다크템플러가 피해를 많이 줬어요. 피해를 많이 줬고, 이 다크템플러가 본진 들어가면 추가적인 피해도 줄 수 있습니다. 즉, 지금 올라간 이 히드라가, 이 히드라 병력들이 끝을 내지 못한다면은 결국에는 먹고 있는 자원, 이 드론이 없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지금 정승수 선수가 유리해질 수 있다는 거죠. 자, 다크템플러가 지금 피해 많이 줘요. 막기만 하면 돼요. 정승수 선수 전판 경기랑 어, 병력은 다르지만 비슷한 상황이에요. 이번에도 막기만 하면 돼요. 지금 드론이 너무 없어요. 자, 하이템플러 스톰. 와, 스톰 그 하이템플러 하나 끊어내려고 히드라가 지금 너무 많이 죽었고, 초반에 이 지어놨던 캐논들이 지금은 엄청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야, 다크템플러가 이십 킬. 아, 그러면 지금 정면은 캐논으로 지금 막히고 있고, 아, 다리로 넘어오던 다크템플러 하나는 지금 너무 잘 막아냈으나 돌아왔던 지금 미네랄 멀티 쪽으로 들어왔던 다크템플러에 의해서 지금 피해가 너무 많이 받았고, 본진에 있는 이 히드라 두 개는 아직까지 놀고 있습니다. 자, 분명히 캐논의 도움 없이 싸우게 되면은 저그가 이기긴 이겨요. 히드라가 많기 때문에. 그러나 가장 문제는 이 히드라가 끝을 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저그는 드론이 잡혀버리면서 지금 남은 드론 고작 아홉 기, 이 구드론으로 모든 걸 다 해야 돼요. 아니, 시간이 지금 십삼 분 오십 초, 거의 십사 분 돼가는데 구드론이라뇨. 아, 스톰이 지금 너무 잘 들어갔고, 아, 다크템플러 하나 때문에 경기가 완벽하게 넘어갔네요. 지지 나오면서 경기 스코어 일 대 일 동점이 됩니다.